레오나? 근데 좀 뜨거울 텐데? 불 타고 계시는데? <laughs> 어, 다행이다. 자, 이번엔 쉬바나 해봅시다. 어우, 저기 씨씨 조합이네. 좀 무서울지도. 쉬바나가 그냥 지금 좋거든요. 협곡이고 뭐고. 근데 이제 이거를, 그리고 평큐에 다 먹음 이거. 열매. 이것도, 이것도 좋아요, 되게. 나는 위에 거 먹으러 간다. 열매 진짜 어이씨. 열매 일 티어. 얘가 이개수였나요? 거기에 에이디가 막 생겨가지고 되게 좋아졌습니다. 아니 좀 가주, 가, 가주셈. 우와. 잡았다. <clears throat> 저거 죽지 않나? 죽었다. 이기겠지? 나이스. 신비한 주먹이 그렇게 좋다던데? 어? 에이피 쉬바나 <laughs> 재밌지 않나요? 에이피 쉬바나 해볼까? 어차피 뽀삐 탱이니까 믿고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게 시작할 때 무조건 용이 있어가지고 이거 개꿀재미겠는데? 그러니까 물몸밖에 없고 신비한 주먹도 내려오나? 에, 개꿀재미겠다 이거. 제 기억으로 풀템 기준 스킬 가속 한 이백오십까지 나와가지고 거기다가 막 화끈한 이니시가 없어. 영상각 잡혔다 이거. 밤수 가야겠지? 와, 여기서 투원딜을 하네? 저거는 저분들은 백 퍼센트 듀오 아닙니다. 이거 확신할 수 있어. 우와. 아, 잠시만. 센데? 뭐 들었지? 치속정 먹자. 바로 마간신. 지금 십 초. 한 칠십 퍼센트까지 줄어드니까 한 삼 초, 삼 초 브레스 가능. 여긴 좀 무서운데? 뽀삐님이 먼저 들어가줘야 내가 뭐 poking을 하던가 하는데.
도망가. 일단 먹자. 브레스. 아, 저거 안 죽어? 에이피 개수가 없으니까 지금 좀 약하네. 브레스. 잠시만. 아! 아, 씨씨. 이런. 일단 밤수 이제부터 시작. 밤수 스킬 가속 이십오인데 바로 사십팔. 지금 몇 초야? 육 초. 이제 이긴다. 여기에 가속 그 뭐야 주문력 관련 아니면 스킬 가속 관련 또 증강 또 나오면 대박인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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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뽀삐 단단하니까. 브레스 육 초. 브레스. 아직 짧아. 브레스. 나이스. 브레스. 좋아 좋아. 오 점 사 초까지. 주문력 증가 좋아. 주문력 증가하면은 스킬 가속도 십사나 오른다. 아닌가? 내셔까지 필요 없을라나? 어차피 poking. Breath. 어우 나이스. 그냥 브레스 한 대 때리고 브레스 한 대 때리고 때리고 브레스 브레스. 아니 뭐 그 피로 뭐 하실 수 있나? 어우, 이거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. 얘 옆에 있으면. 됐다. 아, 홑, 평, 큐, 평. 뭐 가야 되지? 라바돈이 스킬 가속 백이, 우추가 백이십이, 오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. 이건 그냥 라바돈 가는 게 나을 듯? 아, 이거 주문력이 아닌 게 좀 아쉽네. 뭐야. Breath. Poking, poking. Breath, poking. Q로 바로 브레스.
<laughs> 어우, 완전 잘 들어가셨는데? 삼 점 구육. 내셔? 삼 점 이 초? 맞아, 이거 평타 때리면 또 브레스 쿨 뭐 줄어드는 거 있지 않나요? 더블유 쓴 다음에 때리면 줄어드나? 그런 거 없나? 없나 보네. 다음 누구야? 보라색. 아, 이거 뭐 그냥 뭐 그냥 poking만 하면 이기잖아. 오, 진 poking. 오, 안 죽어 저거? 오, <laughs> 어딨어? 오, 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아, 솔직히 원딜 두 명으로 어떻게 이겨 아레나. 궁 지속시간요? 아, 때릴 때마다 뭐 나올라나? 개노잼 두 개 나왔는데? 어차피 곧 끝날 것 같으니까 굴리죠. 네 번째 거 못 볼 것 같아. 이거 브레스에 치명타 붙을 수 있나? 아이템 및 지속 피해 효과니까 브레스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. 브레스. 브레스. 아, 왜 이렇게 잘 피해. 브레스. 다시 한번 브레스. 어, 저 내션데, 내션데. 저 평타도 센데. 미안한데. 브레스. 마지막 한 번 더 브레스. <laughs> 뭐가 할까? 뭐가 제일 셀까? 공허? 이 점 삼육 초. 여기가 근데 왜 피가 십이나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왜지? 브레스. 브레스. 오오, 무시라. Breath. Breath. <laughs> Breath. <laughs> 브레스.
하판. 이러면은 일 점 팔삼 초? <laughs> 쿨 타임 일 점 팔삼인데? 땅바닥에 브레스나 쏘고 있어야겠다. 한번 해보셈. 일 대이. 브레스. 아무데나 막 쏴. Breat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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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는데? 다음 증강 보고? 다음 증강은 또 맛보고 죽어야지. 마지막 증강이거든요? 아. <laughs> 노잼. 이에 두나 있나? 아, 근데 아, 일 점 팔삼이 최대네. 이거 물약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전판에 먹었으면 안 돼. 오. 오. <laughs> 오. 오. 뭐지? 우르프인가? 아우, 근데 씨씨 장난 아니네, 레오나. 근데 좀 뜨거울 텐데? 불 타고 계시는데? <laughs> 괜찮? 부아. 에이피 시바나 죽었네. 꿀잼이었다. 제이스요? 저 제이스 할 줄 모르는데? 제이스 증강 좋은 게 있나?